준등기가 좀 와서 뜯어보려고 합니다. 다 온 줄 알았는데 뭔가 자꾸자꾸 생기네요. 이건 아마 에어팟 케이스를 샀는데 아마 그건 것 같아요. 아, 어때요? 귀엽죠? 정우 모티브로 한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양도를 처음 보내보셨대요. 저도 포카 양도는 처음 받아보거든요. 교환은 해봤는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니, 지성이랑 런쥔이 이어북이 있는데 제 이어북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포카보다 더 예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잘 모르겠고 아무튼 정우가 왔습니다. 추천이 맞나? 정우 이어북이 왔습니다. 이게 도제정막 그 특전 그건 것 같고 스티커 같고 이거는 공공주인 것 같은데 런쥔아! 요새 런쥔이랑 지성이한테 엄청 말려가지고 엄청 예쁘네. 이게 정우고 이게 또영이고 재현이고 마크예요. 아이고 아까워. 어떡했어. 두 장씩 살 걸 그랬다. 칼상도 들어있어서 완전 쓰기 편할 것 같고 지금 2차로 그거 공공주 거랑 다시 판매를 하시던데 사볼까 싶기도 하고 어떻게 너무 예쁘다. 요새 다이어리 안 쓰는데 다이어리를 다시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이런 스티커 헬로랑 퓨처 엄청 싸게 넘겨주셔가지고 미개봉인데 그래서 두 장을 사봤습니다. 퓨처는 있지만 이게 퓨처인데 아마도 퓨처는 있지만 10,000원밖에 안 하고 어차피 배송비를 낼 거면 두 장을 사겠다 해서 두 장을 샀고요. 그래서 퓨처가 있으니까 퓨처부터 까볼게요. 근데 아직 퓨처 지성이가 없고 그 포카를 친구한테 제노가 나왔었는데 친구한테 넘겨가지고 일단 그런 퓨처 포카가 없는 건가? 오히려 헬로 지성이가 있는 것 같고 뭐 그럼 저거부터 깔 걸 그랬나? 뭐 어차피 이미 그 뭐지 교환 그것도 다 지나서 누가 나오든 그거 뭐냐 에이전트 천러인가? 그것만 천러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 있으니까. 접지는 찬이랑 재민이가 있나? 어, 천러다! 천러랑 라라가 나왔고 중복만 아니면 된다 이런 느낌? 제노가 나와줬고요. 그리고 뭐가 들었더라? 폴라인가? 아, 재민이! 아, 재민이가 은근 드림거 했을 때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이것도 많아. 아, 필요 없고. 헉! 헉! 런쥔아! 어떡해! 제 사랑 런쥔이가. 어떻게 런쥔이가 왔어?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뻐. 완전 요정이야. 그리고 이간튼 제노가 왔습니다. 대박적이네. 이 런쥔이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게 뭐야. 아, 너무 오는 길에 제노가 런쥔이한테 착 붙어서 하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대충 보면 머리카락 같고 잘 모르겠으니까.
뭔가 이거 에이전트 제노? 눈이 엄청 빨간데 오늘 127 애들도 막 완전 9시 다 돼가지고 아침 9시 다 돼서 자러 간다 막 이런 거 보니까 좀 진짜 마음이 아프고, 애들 보는 거 너무너무 좋지만 멋진 애들 보는 거 너무 좋지만 좀 속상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헬로를 까보겠습니다. 틀릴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나와봐가지고. 아, 맞네. 헬로 지성이가 있으니까 런쥔이가 나와주면 안 될까? <laughs> 여기는 에이전트 포카가 들었네? 잘 몰라가지고. 어떡해. 런쥔 페이지에서 나왔으니까 런쥔이 나오지 않을까요? 물론 재민이도 있어. 약간 확신의 재민. 확신의까지 아니고 그 127 때는 해찬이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드림 때는 오히려 한 번도 안 나오고, 그리고 2020 이런 거 했을 때도 뭐냐 런쥔이랑 지성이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헉! 지성이 볼라야! 게다가 컬러네? 신기하다. 아, 이거는 컬러인가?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떡해. 얘가 보이시나요? 아무튼 이렇게 접지, 완전 접지 처음인 것 같은데? 오, 마크다! 반가운 마크. 마크도 드림, 아, 아니구나. 한번 나왔구나. 사실 아까 시작 봤는데 포카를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뽑아야 되나? 아, 해찬인가? 해찬이 에이전트랑 중복 없이 진짜 다 잘 와줬고? 진짜 재민잡인가? 재민이 나왔습니다. 재민이 약간 풀 세트일 수도 있어요. 아, 아니구나 아직. 아무튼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하고 일단은 그 헬퓨, 아니 벌룬 세트 포장지도 버리셨다고 해가지고 너무 예쁘네. 이렇게 왔어요. 진짜 너무 걱정이 될 만한 포장인데, 그리고 이미 상자도 구겨져 있고요. 안쪽이고 이래가지고 다행히도 딱히 딱히 자국은 없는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 아니, 벌룬 세트를 안 샀는데 런쥔이랑 지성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미개봉으로 두 개를 살까 고민하다가 어차피 런쥔이랑 지성이가 안 나오면은 또 교환을 해야 되니까 그냥 샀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지성이가 진짜 이게 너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제 배경은 무슨 MT 온 것 같은 그런 배경인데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서 지성이 걸 보고 아, 이거 안 살 수 없다 라고 생각해서 그러면 사는 김에 런쥔이도 사야겠다. 아, 완전 완전 심한 하자가 있는데 얼굴을, 아니 보일지 모르겠긴 한데 이게 얼굴에 그냥 완전 일자로 자국이 완전 칼자국 같은 게 쫙 나 있는데, 아, 이건 일단 문의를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이렇게 그냥 보면은 하자는 티는 안 나긴 하지만 그래도 원가보다도 높게 받으셔놓고 이렇게 하자 있는 포카를 주시면 기분이 좋지 않잖아요. 미리 말도 안 해주시고. 제가 아주 큰 하자만 없으면 된다고 했는데 이거 완전 완전 큰 하자인 것 같은데. 폴라가 이런 재질이구나. 아, 근데 또 이것도 너무 예뻐. 원래 이렇게 끝에가 돼 있구나. 아무튼 이렇게. 아, 저는 그 애들 막 그 헬퓨 앨범에 들어있는 그런 재질 생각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약간 그냥 좀 더 그냥 싼 재질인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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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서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쁩니다. 준등기랑 쩡카가 와가지고 까보려고 합니다. 일단 준등기부터.
뭐를 교환했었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교환인지 양도를 받은 건지도 잘 모르겠고 엄청 귀엽네. 이게 왜냐면 그 헬퓨 키노에서 헬로 지성인가? 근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게 어떤 거 같지? 있나? 내가 엄청 엄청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진짜 그 포카마켓 그거 이제 지성이 포카 뒤지다가 봤는데 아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아직 정우도 드보를 못했지만 이거 지성이는 진짜 아 이건 사야 돼. 진짜 귀여워 귀여워. 건강합시다. 진짜 지성이가 건강을 엄청 챙겨준 것 같아요. 정우도 그렇고 지성이도 그렇고. 아무튼 이게 이렇게 갖고 그 다음 얘는 또 뭐인지 모르겠네. <gasps> 쇼타로! 헐! 이거 어떻게 뜯어. 제가 타로 포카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 타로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생카도 가고 해야 되는데 타로 포카 없이 갈 수 없다. 그래서 저번 성찬이 생일 때 포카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단 말이에요. 안 뜯어져. 그래서 이제 타로 포카가 사실 많이는 없어서 이렇게 보는데 얘가 너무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또 이어북이 진짜 너무 예쁘다고 저번에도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양도를 받았습니다. 어떡해. 이런 약간 아니, 좀 떨어졌나? 아 원래 이렇게 거꾸로 붙어 있었던 건가? 떨어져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예쁜 그런 탁구도 해주시고 예쁘죠? 열어보겠습니다. 헐, 타로 글씨 너무 잘 써. 나보다 나은데? 한글 쓰는 게. 엔도시에 새로 들어온 쇼타로입니다. 아 뭐야 글씨가 타로 여러분 글씨 보시나요? 글씨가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고 엄청 반듯반듯하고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니 타로 그 이즈인가? 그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것도 사야 되나 그러고 있어요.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역시 또 이어본 예쁘고 이어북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뭔가 흔적 같은 게 남는 거는 그냥 전반적으로 다 그런가 봐요. 약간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왔고 지성도 왔고 여기 보이나? 이렇게 잘 봤고 여기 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뭐냐면 쩡카 재고 판매한 게 왔습니다. 따로 공지나 이런 게 안 올라와가지고 배송을 안 하셨나 했는데 이제 오늘 도착했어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쩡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파묻힌 눈이랑을 좀 살려주고. 아, 털 정리를 하는 이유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이게 털이 길어서 눈이 약간 묻히는 느낌? 그냥 귀도 잘 있고 귀가 양쪽 이렇게 착착 펴주면 되겠죠? 엄청 귀여워. 이렇게 꼬리도 있는 걸 처음 보고. 아무튼 저의 첫 인형입니다. 사실 옛날에 진짜 이런 인형을 막 그 고오빠 때도 좀 있긴 했는데 왜 사나 싶었거든요. <laughs> 근데 보니까 너무 귀엽고 막 데리고 다니는 거 보니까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바로 2차 판매가 있었거든요. 또 샀어요 하나. 아 귀엽다. 쩡카 공책이랑 이렇게? 아, 귀엽다. 스티커랑 인생 네컷? 쩡카 인생 네컷이 있어요. 귀여워. 이거 진짜 엄청 보들보들하고 헉! 엄청 예뻐. 아무튼 엄청 마음에 듭니다. 오늘의 깡은 이걸로 끝! 오늘 바인더가 점점 이제 비공급도 나와지고 탱커 굿즈도 나와지고 포카도 뭔가 좀 구독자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서 바인더를 더 사봤어요. 까만색이랑 속지랑 그리고 분홍색이랑 보라색을 사봤어요. 이제 이게 폴라 같은 거가 딱 맞게 들어간다고 해서 샀고, 아, 비슷한가? 아무튼 이거는 포카 넣는 거고, 그다음 엽서가 좀 정리가 안 돼서 이것저것 사봤습니다. 뜯어볼까? 이게 딴 데는 이런 지퍼형을 사고 싶었던 게 저게 엽서가 너무 벌어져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했을 때 여기만 줄어들고 한쪽만 줄어들고 중간에는 또 부풀어 오르고 이렇게 휘어지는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계속 이렇게 벌려놓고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좀 별론 것 같아서 이렇게 지퍼형을 사봤어요. 이렇게 키링도 꽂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글리터라서 반짝반짝거리는 게 귀엽기도 하고. 응? 야! 응? 아, 이거 이렇게 열어서 여기서 아무튼 이게 딴 데는 진짜 10,000원인가? 이렇게 해서 좀 많이 비싼데 하나가? 근데 얘는 하나에 6,500원인가? 그래서 시켜보고 좀 냄새가 나긴 한데 어차피 이런 제품들은 다 냄새가 난다고 생각을 해서 시켜봤고요. 얘는 보라색. 제가 하늘색도 있고 네이비색도 있고 이랬는데 약간 뭔가 런쥔이나 지성이가 넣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걸 샀고, 근데 뭔가 딱 보고 생각했을 때 아, 일주일보다는 드림한테 이 색상이 잘 어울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서 또 정우 귀여우니까 보라색, 분홍색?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민까지 연보라색이랑 얘는 민까지 색깔이 똑같아서 너무 예쁘고 얘는 뭐 까만색이 아니긴 한데 까만색이었으면 좀 더 멋있었을 것 같긴 한데 뭐 아니어도 불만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아, 이거 속지도 귀여운 건데 아주 잘 맞게 잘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보라색에 드림 지성이를 넣어볼까? 지성이 뭐 없어요. 지성이 포카는 이게 다고 없는데 이 드림이랑 런쥔이 뭐지? 약간 지금 정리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포카만 따로 하는 걸 만들지 비공급 하는 걸 따로 만들지. 근데 왠지 포카를 따로 넣고 그리고 비공 아니 엽서나 이런 걸 따로 모아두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고민되네. 랑 지민이랑 오! 뭐 딱 맞게 들어간다는 말이 진짜네. 컬러를 넣어주고. 아, 근데 이 뒷면이 너무 안 예쁘다. 근데 양면이 아니라서 아, 헐, 몰랐는데 여기 뒤에 이름도 있네. 귀여워. 그러면 이거는 딱히 뭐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점점 뭔가 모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아, 표지도 다들 엄청 예쁘게 만드시던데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서. 런쥔이랑 지성이 에폭시를 했어요. 사이즈가 커서 이걸 못 보내, 준등기를 못 보내신다고 하셨는데 진짜로 큰 이게 와가지고, 굉장히 크구나. 이렇게 에폭시 뒤에 바로 들어있는 걸 하자가 걱정이 되는데 여기 밑에 미세한 하자 말고는 얼굴 있는 데는 깨끗한 것 같고요. 근데 에폭시가 진짜 세다네. 좀 깨끗하게 온 것 같아요. 나름 하자가 막 진짜 개쩔탱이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었는데, 아 맞네. 그것도 AR, 연진이 AR 그 비엔나 굿즈도 양도를 받아가지고 조만간 또 늘어날 예정입니다. 어떻게 핑크 지성이가 한가득, 이 핑크 지성이도 여기 같이 넣으면 예쁘려나? 그럼 저 지성이 어디 넣어야 되지? 어떡해. 너무 오늘은 이 핑크 지성이들을 좀 사면 더 모으고 싶. 오늘은 이 준등기랑 반팩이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반팩 두 개가 올 예정이고 편의점이 좀 멀어가지고 시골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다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어제 그 CU도 오는 게 안 와가지고 두 번 걷지 하면서 그냥 이것만 들고 갔고 마침 준등기도 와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원래 준등기로 거래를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뭔가 준등기가 사이즈 때문에 너무 애매하다 이런 말이 많은 거예요. 제가 평소에는 다 그냥 준등기를 했었는데 좀 이번에 고정을 큰 데다가 해가지고 큰 봉투에 넣었더니 이게 사이즈 안 될 수도 있다고 해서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반팩으로 상자에 넣어서 교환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아마 도영이랑 마크를 교환했던 것 같은데 맞나봐요. 아야. 이거 뭐 없겠지? 이게 스티커랑 도영이 서울시티 그거랑 원래 이것만 교환하려고 했거든요. 카타르시스 마크랑 엄청 꼼꼼하게 잘 해주셨네. 이 카타르시스 도영이랑 마크를 교환하려고 했는데 뭐 마크 딱지도 갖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 동그란 거. 그래서 뭐 딴 거 교환할 거 없으시다고 하는데 태용이 카타 엽서가 있다고 해서 교환을 했고, 그 다음에 도영이 서울시티 엽서랑 그러니까 마크 엽서도 있으시면 좋다고 해가지고 서울시티 거가 그래서 같이 교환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도영이 너무 예쁘고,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양도 받았나? 근데 주소가 저 대학교 <laughs> 주소랑 굉장히 가까운 곳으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좀 엄청 신났어요. 뭔가 반가운 느낌? 근데 왜 두 개나 뭐를 샀었나? 뭘 샀지? 너무 귀엽네. 아이고야.
뭘 샀는지, 산 건가? 양도를 받은 건가? 교환을 한 건지 양도를 받은 건지, 양도를 조금씩 조금씩 받기 시작해가지고, 아하, 아하, 아, 기억이 났습니다. 이 포에틱을 딱 한 장만 깠단 말이에요. 그 클래식에서는 제가 정우 뽑았고 포에틱은 딱 한 장만 깠는데 태용이가 나오고 정우 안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당장 양도를 안 받으면은 더 앨범땅을 막 그 정우를 뽑겠다는 마음으로 막 할 것 같아서, 근데 제가 돈이 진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카타르시스 해찬이가 있는데 해프 동생 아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선물로, 대학 입학 선물로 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처음에 클래식 해찬이를 이렇게 뽑았는데 물론 나중에 걔가 잘 교환하긴 했지만 제가 그냥 냅다 도영이 그 클래식 도영이로 바꿔가지고 좀 미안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의 깡 끝, 끝, 끝. 응, 끝. 안녕, 안녕. 이제 마지막 간택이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그 다른 CU 간택이 좀 더 늦게 올 줄 알고 어제 찾으러 간 거였는데 그날 저녁에 도착했다고 해서 그래도 운동 끝나고 걸어오는 길이었는데 1시간을 걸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엄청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셔서. 아니 김정우 클래식 북마크가 진짜 없어가지고 그냥 교환을 구하려고 하는데 매물이 그냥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그냥 도영이 걸로 구한다고 올렸는데 어떤 분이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아무튼 이건 클래식 북마크, 정우 북마크랑 옥서도 중복이 있어가지고 정우를 해찬이로 교환했어요. 끝!